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직장인 요리 덕후 김주임입니다. 여러분, 이 티셔츠 어디서 보신 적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검정고무신 기영이 티셔츠 한번 재현해봤고요. 기영이 티셔츠 똑같이 파는 데가 없더라고요. 테이프로 만들어봤는데요. 오늘은 검정고무신에 나왔던 추억의 옥수수빵을 재현해볼 겁니다. 쇼츠 조회수가 200만인가 됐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옥수수빵을 또 오랜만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옥수수빵의 유래가 또 굉장히 재밌는데요. 1960년대 국민학교에서, 그러니까 지금의 초등학교에서 나눠준 게 시초라고 해요. 가축 사료용으로 쓰던 입자가 두꺼운 옥수수 가루랑 창고에 쌓여있던 분유를 미국으로부터 원조를 받아서 썼는데요. 그때 당시엔 오븐도 없었을 테고 이렇게 섞어서 쪄서 빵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지금 우리가 먹는 빵에 비하면 정말 맛은 없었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태어나기 한참 전에 있었던 빵이니까 저희 부모님한테 전화를 좀 해서 자문을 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들,
네, 엄마 어디에요?
집이지.
엄마 어릴 때, 초등학생 때 옥수수빵 학교에서 나왔어요?
빵은 안 나왔어. 왜냐면 그거 도시락 싸갖고 다니던 시대라서.
알겠어요.
음.
어머니가 1970년대생이신데 모르시네요.
우리 아들님.
아빠 어릴 때, 초등학생 때 학교에서 뭐 옥수수빵 같은 거 나왔었어요?
그럼.
나왔어요?
옥수수빵 먹었어.
무슨 어떤 맛이었어요? 기억나요?
풀빵 맛이라 해야 되나? 구수하면서.
단맛은 크게 없고.
단맛은 그건 적당히, 그리고 구수하니.
엄마는 모르신다고 하더라고요.
엄마는 그때 태어나지도 않았을 낀데.
<laughs> 부모님께 자문을 구해본 결과 70년대생인 어머니는 모르시고 60년대생인 아버지는 옥수수빵을 배급받았던 적이 있다. 그리고 맛은 역시나 딱히 없었다고 하네요. 굵은 입자의 옥수수 가루로 퍼석퍼석하게 만들면서 단맛은 또 없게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친구는 콘그리츠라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입자가 좀 두껍습니다. 고증을 좀 살리기 위해서 입자가 두꺼운 옥수수 가루를 쓰고요. 고소함이 느껴지긴 하는데 아무 맛도 안 나네요. 그 다음 재료는 분유입니다. 우유를 가루 형태로 가공해서 보관을 용이하게 만든 분유인데요. 약간의 단맛이 나긴 하지만 분유로는 단맛이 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사카린입니다. 60년대 당시에는 설탕이 대중화가 안 돼 있을 때라 설탕보다 훨씬 달면서 가격은 훨씬 싼 사카린을 주로 썼다고 해요.
분유 50g이랑 물 500ml 1대10 비율로 넣어주고요. 아까 아버지가 단맛이 거의 안 난다고 하셨었기 때문에 진짜 조금만 넣겠습니다.
여기다가 옥수수 가루 500g 전부 넣고요.
한 번 더 잘 섞어서 30분 동안 불려주겠습니다. 자, 이제 30분이 지났고요. 옥수수 가루가 분유를 어느 정도 머금어가지고 옥수수빵 반죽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반죽을 요 틀 안에 넣어서 만화 속 빵처럼 타원형 모양으로 만들 건데요. 참고로 이 틀은 원래 계란빵용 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3스푼 정도 담아서 평평하게 만들어주고 분유는 살짝만 빼주고 이 모양으로 한 20분 정도만 찌면 되거든요. 집에 요 틀이 4개밖에 없어서 4개씩 쪄볼게요. 와우. 자, 이렇게 옥수수빵 완성됐고요.
두꺼운 입자가 그대로 살아있고요. 약간 떡과 빵의 중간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한 김 식힌 옥수수빵인데요. 잘 안 나오네요. 틈만 살짝 내주고 쏙. <laughs> 되게 귀여운 모양으로 완성됐는데 되게 비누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옥수수의 커다란 알갱이가 그대로 살아있어요. 그래서 되게 퍽퍽할 것 같고요. 오늘은 옥수수빵 총 9개 만화에 나왔던 것처럼 종이 상자에 한번 담아서 먹어볼게요. 검정고무신에 나왔던 60년대 옥수수빵 완성입니다. 과연 어떤 맛일지. 냄새는 그냥 옥수수 찐 냄새 나고요. 뭐랄까, 진짜 빵이랑 떡의 중간 느낌이고 되게 퍽퍽해요 진짜. 어느 정도냐면 한 입을 먹고 1분을 씹었는데 입에 그대로 남아있어요. <laughs> 확실히 포만감을 채워주는 데 있어서는 확실할 것 같아요. 탄수화물로 가득 압축된 그런 느낌? 글쎄요, 맛은 은은한 옥수수 향도 나면서 고소해요. 고소하고 그냥 담백한데 확실히 단맛이 요즘 빵에 비해 부족하다. 요즘 뭐 워낙 달고 짜고 그런 자극적인 맛있는 빵이 많다 보니까 90년대생인 저한테는 조금 어려운 빵이 아닌가. 빵을 먹고 나니까 제가 이 시대 사람인 거에 대해 되게 감사하게 되네요. 그리고 이런 퍽퍽한 빵을 드시고 자랐던 어머니 아버지한테 뭔가 감사해지는 하루네요. 검정고무신에 나왔던 옥수수빵 잘 먹었습니다. <laughs>